복싱 경기가 열리고 있는 이곳은 특이하게도 교도소입니다. 사막 한가운데 있는 이 교도소에서는 마피아와 물밑거래에 의해 비밀리에 복싱 경기가 벌어지고 있었죠. 이곳의 챔피언 먼로는 전 헤비급 챔피언이었습니다. 하지만 아내의 불륜 현장을 목격하고 아내와 불륜남을 주먹으로 때려 죽여 이 교도소에 수감되었죠. 먼로는 수감 이후 십 년 동안 육십팔 승 무패라는 압도적인 기록으로 챔피언 자리를 지키고 있었습니다. 오늘도 거구를 상대로 싱거운 승리를 따낸 먼로. 그런데 이 교도소에 새로운 인물이 수감된다는 소문이 빠르게 퍼집니다. 그 소문의 주인공은 현 헤비급 챔피언 아이스맨이었죠.
For a little news bulletin, you all that day is tomorrow. He's coming to Sweetwater. George Iceman Chambers!
아이스맨은 한 여성을 성폭행한 혐의를 받고 이 교도소에 수감될 예정이었습니다. 다음날 현 세계 챔피언 아이스맨이 헬기를 타고 교도소로 이송됩니다. 그리고 이 모습을 먼로는 지켜보고 있었죠. 또한 아이스맨의 수감은 교도소 수감자들에겐 큰 이슈거리였습니다. 그중 아이스맨의 수감 소식을 가장 반기는 사람이 있었는데 바로 립스틴이었습니다. 립스틴은 마피아의 두목으로 복싱 광이었습니다. 겉으론 수감자 신세지만 교도소장까지 마음대로 부릴 수 있는 막강한 영향력을 가지고 있는 사람이죠. 그렇게 모두의 관심 속에서 아이스맨은 보급품을 받아 자신이 묵을 방으로 들어가게 됩니다. 물론 기선제압도 잊지 않았습니다.
Mingo.
Move your shit. Stay out of my way. Get along just fine.
I don't want no trouble, champ.
Uh, no trouble. You just gonna stay out of my way.
잠시 후 립스틴은 아이스맨을 찾아와 먼로와 아이스맨을 싸우게 하기 위해 아이스맨을 자극하기 시작합니다. 세계 챔피언 타이틀까지 가지고 있는 아이스맨이 질 것이라는 말에 아이스맨은 너무나도 쉽게 흥분하게 되죠.
Who's the punk in here you got in mind?
Oh, did I hurt your feelings? Fuck you.
Monroe. Name's Monroe Hutchen. Mister Richardson thinks he... No offense. I'm not trying to cause any trouble here.
식사 시간이 되었지만 아직도 흥분이 가시지 않은 아이스맨은 룸메이트인 밍고에게 먼로가 누군지 묻게 됩니다. 그리고 다가가 말을 걸기 시작하는데
Ever since I got in here.
Brother, that's a real fine record you got. I gotta congratulate you.
말로만 끝날 사이는 아니었죠.
No champ in here but me!
한바탕 신경전이 끝난 후 교도소장은 아이스맨을 불러 이번 일은 그냥 넘어가 주겠다고 말하지만 아이스맨은 자신의 사회적 위치를 이용해 오히려 협박을 하기 시작합니다.
Big Deal. So if you think you're gonna lean on me like these punks you got in here, you better.
Just my luck he got sent here.
Yeah, one who happens to be a world champion and a potential public relations nightmare.
결국 시비는 아이스맨이 걸고 독방은 먼로가 가게 되죠.
You know the uh, little problem you had with the Iceman yesterday?
Heavyweight champ. Man gave me a cheap shot.
But according to higher powers, you contributed to a situation that threatened violence. Yeah. Not fair at all.
그렇게 독방 생활을 이어나가는데 교도소장은 둘이 함께 있으면 계속 같은 일이 일어날 것이 자명했기에 관리소장을 시켜 먼로를 다른 교도소로 이감시키려고 하지만 사나이 자존심이 있지 먼로는 어딜 가나 똑같은 감옥이라며 독방에 있더라도 이곳에 머물겠다고 말하며 이감을 거부하죠.
Yeah, I deny it. Now how does that affect me moving on?
It has no bearing on your transfer to Folsom.
한편 립스틴은 먼로와 아이스맨의 시합을 성사시키기 위해 물밑 작업을 하기 시작했습니다. 면회를 통해 부하들에게 명령을 내리자 얼마 후 먼로는 독방에서 풀려났고 어딘가에서 전화를 받은 소장은 예정에도 없던 휴가를 떠나게 됩니다.
And when I get back, I want this whole goddamned enterprise finished.
교도소 관계자들을 구워삼는 데 성공한 립스틴은 이제 선수들에게 딜을 하기 시작합니다. 아이스맨에게는 시합을 하면 교도소에서 꺼내주겠다고 말하고 먼로에게는 경기 수익의 일부를 제공하겠다고 말합니다. 그렇게 이 둘의 빅매치가 성사되었습니다. 시합은 육 주 뒤 먼로와 아이스맨은 각자 몸을 만들기 시작합니다. 서로의 자존심이 걸린 시합이었지만 뒤에서는 자신들의 이득을 챙기려는 사람들이 나타나기 시작하죠. 먼저 먼로가 승리할 경우 도박으로 거액의 돈을 챙길 수 있다는 사실을 알고 있는 립스틴의 부하들은 승부 조작을 시도하지만 립스틴의 뜻과 반대된다며 추인은 거절하게 됩니다. 그리고 아이스맨에게 처맞았던 적이 있던 재소자들은 아이스맨이 먹는 음식에 약을 타서 먼로에게 유리한 상황을 만들어주려고 하지만 먼로의 제지로 무산되게 되죠.
You understand that?
시간이 흘러 모두가 기다리던 시합 당일이 되었습니다.
Okay. We got ourselves ninety minutes.
We don't want the shithead to catch you cold.
간수장의 명령으로 텅 비었던 링의 관객석은 어느새 재소자들로 가득 찼고 외부 입회자들은 경찰들의 호위를 받으면서 교도소 안으로 들어왔습니다. 경기 시작을 알리는 라운드걸이 없는 대신 건장한 형아들이 나와 국가를 부르는 것으로 오늘의 이벤트가 시작되려 하고 있습니다. 양 선수가 링 위에 오르고 장내 아나운서는 오늘의 경기 규칙을 설명해주기 시작합니다. 시합의 규칙은 다운 당할 경우 일 라운드 종료, 글러브는 육 온스 글러브 착용, 시합은 케이오 될 때까지 계속 진행되고 다운 시 육십 초간 회복 시간이 주어집니다. 링 위에는 심판은 없고 링 밖에 시간을 재는 기록관만 존재합니다. 경기 규칙 설명이 끝나고 경기의 시작을 알리는 종이 울립니다.
They move to the center of the ring.
Feeling each other out. You gotta remember something. Monroe's a forty to one underdog going up against the Iceman, a great champion.
먼로와 아이스맨은 초반 탐색전을 이어나가지만 얼마 전까지 현역 챔피언이었던 아이스맨이 시합의 주도권을 가져가기 시작합니다.
The Iceman hits him with a hard right and the left to Monroe's head. Oh, Monroe misses and Iceman tags him with a hard left again. Both men exchanging combinations. Right, right. And boom, the Iceman drives Monroe back. Both men throwing combinations. Left, right, overhand right. Overhand right. Left. Big left hook. A right and a left to the
결국 제대로 된 어퍼컷을 맞으면서 먼로는 첫 다운을 당하게 되죠.
Basically switching to a southpaw left hand style. Ain't working so far, baby.
휴식 시간이 끝난 후 시작된 이 라운드. 라운드 시작과 동시에 먼로는 저돌적으로 공격하기 시작합니다.
The Iceman misses and Monroe lands an overhand right. Give it to him, but Iceman on his heels. He's up against the fence. The Iceman is going towards the body.
경기 주도권을 가져오나 싶었지만 결국 다시 많은 펀치를 허용하며 두 번째 다운을 허용하게 됩니다.
Talking shit.
점점 상황이 불리해져만 가는 먼로. 삼 라운드가 시작되지만 먼로는 또다시 펀치를 허용하며 위태로운 모습을 보이게 됩니다.
Big left and right coming from the Iceman. He is all over Monroe.
하지만 포기하지 않고 기회를 보고 있던 먼로는 카운터 펀치를 날리는 데 성공하게 됩니다. 그리고 연이은 공격을 성공시키며 아이스맨을 링 바닥에 쓰러뜨리게 됩니다.
And the right hand puts Iceman down. The Iceman is down. This is unbelievable. Unbelievable. Monroe has definitely turned this fight around. One for the record books, baby, for the rest of their life. And if I knew I had to go to jail, I'd have did a crime a long time ago.
자신에게 유리한 상태로 경기 흐름을 바꿔놓은 먼로, 사 라운드도 자신의 페이스를 유지합니다.
And he is back, a left and a right to Monroe. Monroe hits him with a right hand, left hand, and another right hand. And the Iceman is forced to clinch. Monroe switches to southpaw. Oh my God, what a fight. And I am so happy that it's happening right here at Sweetwater Prison. Right hand. A left to the stomach, overhand right. Say what you want to say about George Iceman Chambers, but he is dead game.
결국 먼로는 아이스맨을 상대로 승리를 거머쥐게 되죠. 경기 후 며칠 후 약속대로 아이스맨은 출소하였고 얼마 후 통합 챔피언 타이틀전을 치르게 됩니다.
경기는 아이스맨의 승리로 끝이 났지만 이 경기를 지켜보고 있던 교도소의 재소자들은 콧방귀를 뀌고 있습니다. 재소자들은 진정한 챔피언의 이름을 연호하기 시작했고 먼로는 여유롭게 작품 활동을 하면서 영화는 끝이 나게 됩니다.